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산부인과에서 보는 초음파 방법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배로 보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쑥스럽지만은 질초음파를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 대부분들이 다 싫어하죠, 질초음파 보는 거를. 그렇지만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 배로 봤을 때의 초음파 사진과 질초음파를 봤을 때 초음파 동일한 환자인 경우인데 어느 정도 차이가 지는지를 보겠습니다. 이제 부연 설명을 하자면은 이분은 먼저 이제 쑥스러우기 때문에 배로 먼저 봤는데 오른쪽 난소는 잘 보이지 않고 배로 봤으니까 왼쪽에는 뭔가 조금 병변이 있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설득을 해서 질초음파로 봤더니 이제 오른쪽 난소도 잘 보이고 왼쪽 난소의 병변처럼 보인 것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비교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한번 같이 봅시다. 이번 초음파 동영상은 배로 보는 초음파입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게, 확대하고 계신 게 자궁입니다. 자궁의 사이즈를 잴 거고, 딱 보이시죠? 자궁의 길이는 한 7cm 정도 지금 재고 있고, 폭은 4cm 정도 됩니다. 이분 한 3.7cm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화살표가 지금 가리키는 것이 자궁 내막이고, 특별한 문제는 없고, 저 앞쪽으로 보이는 것이 화살표가 하는 게 질입니다. 저 자궁의 앞쪽으로 검은색으로 화살표가 체크한 것이 방광이고요. 지금 난소를 찾고 있습니다. 난소 찾기가 생각외로 쉽지가 않습니다. 오른쪽은 잘 보이지 않아서 왼쪽을 봤더니 지금 난소가 보이는 모습입니다. 처음에는 특별한 문제가 없는 줄 알았는데 사이즈를 재고 나서 왼쪽 난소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흰색이 보입니다. 저 왼쪽 아래 사이즈 잰 곳에 보시면은 약간 흰색으로 보이는 게 혹시 저게 왼쪽 난소의 혹이 아닌가 의심되었습니다. 지금도 보이죠? 저런 양상은 기형종에서 주로 나타나는데 혹시 기형종인가 조금 걱정이 되었습니다. 보이시죠? 저 부분입니다. 왼쪽 난소에 확실히 기형종처럼 보이는 흰색의 낭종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초음파는 장을 통과하지 않기 때문에 장의 방해를 받아서 잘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계속해서 찾아보이지만 잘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자궁을 가만히 보니까는 자궁 내막에 특별한 문제가 없는 줄 알았더니 안에 루프가 살짝 보이는 게 보였습니다. 이만큼 배로 보이는 거는 아주 유심히 보지 않으면 안 보일 정도로 화질이 좋지 않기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분한테 양해를 구하고 저 부분이 바로 왼쪽 난소의 혹이 의심되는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질초음파를 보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환자의 동의를 얻어서 바로 질초음파를 시행했습니다. 배초음파에서 잘 보이지 않던 자궁 안에 있는, 자궁 내막 안에 있는 미레나도 반짝반짝한 모습 보이시죠? 흰 게, 그게 이제 루프가 정확히 보이는 모습입니다. 자궁은 비교적 잘 보입니다만 자궁 내막에 있는 그런 병변들은 배초음파보다는 질초음파로 훨씬 잘 보이는 모습입니다. 아까 배초음파로 볼 때 잘 못 찾았던 오른쪽 난소도 아주 쉽게 지금 찾은 모습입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장 때문에 초음파가 잘 안 보였습니다. 질초음파로 하면은 쉽게 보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왼쪽에 있는 그 흰색의 그 낭종도 질초음파를 통해서 봤더니 특별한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난포에서 일부 이제 그렇게 보이는 건데 정상적인 소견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보이지 않았던 오른쪽 난소도 큰 문제 없다는 걸 확인하였고, 왼쪽에 있는 흰색의 그 낭종도 정상 소견으로 확인되었고, 자궁 내 장치 루프도 제자리에 있다는 것을 확인한 정상적인 자궁 난소의 소견입니다. 이상과 같이 지금 보셨듯이 질초음파와 배초음파로 산부인과에서는 진단하게 됩니다. 다만 이제 질초음파의 경우는 여러 장점들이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이 가능하고 오히려 빨리 볼 수가 있습니다. 구조물들이 자궁이나 난소의 여러 가지 구조물들이 질초음파의 경우 빠르게 명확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장점들이 있고요. 당연히 단점으로서는 대부분의 여성들이 싫어한다는 단점이 있고, 배초음파의 경우는 좀 들쑥스럽고 옷을 갈아입거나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간편하나 막상 또 들어가서 보면은 구조물이 잘 보이지 않아서 다시 이제 질초음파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병원에 오시는 가장 큰 목적은 정확한 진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질초음파 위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주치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배초음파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상 오늘은 산부인과 초음파가 크게 배로 보는 초음파와 질쪽을 통해서 보는 초음파의 장단점을 동영상을 통해 비교해서 확인한 시간입니다. 다음번에는 임신 한 6주, 7주의 동영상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